청색사원을 블루덴플이라고도 부릅니다. 전체가 푸른 빛깔을 갖고 있는 이 사원은 사원의 이름은 왓 롱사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롱사덴이라는 이름은 뜻이 있습니다. 춤추는 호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왓 롱사덴이라는 사원 있는 마을의 이름이 롱사덴 마을이에요. 이 마을 바로 옆에, 코이라고 부르는 강줄기가 흐르는데, 이강 쪽에는요, 중간에 섬들이 이렇게 몇 군데가 이렇게 있어요. 태국은요, 생태가 파괴되지 않아, 지금도 우리 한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동물들이 여기는 많이 살고 있는데, 야생코끼리도 있고요, 호랑이. 작년 5월달 발표에 의하면, 태국 정부의 발표에 의하면, 호랑이 개체수를 체크했는데 193마리 정도의 뱅골 호랑이가 야생에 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표범도 살고 있고요 그 옛날에는 좀더 많은 호랑이 살고 있었는데 이 호랑이가 이강 맞은편에서 맞은편 강을 건널 때 중간에 있는 이 강줄기 중간에 성들이 있는 거를 이렇게 뛰어넘기 넘어가는 그 느낌이 강물 위에서 춤을 추는 듯한 이마을이 추리처럼 보였이나는마을그이름이마을 이름이 춘천 처랑이라는마을 이름을 가지고 있는 기사와 <목소리도> <목소리도> 저는 이거 하루에 한번고 하고 평고래들어야되디라고이어 부자가 큰지 우리 나라 없는 게 있을 이거이 우리나라 홍삼동산이 제로사고바고이이 신발 여기서 먹고들어 이게. <laughs> 여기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 신발을 신고 아래 손발에 누워 있었다. 진글셰는 땅에 뺨을 대고 앉았다. 실은 엄마가 신발을 잃어버렸다고 했다. Por favor, quítate los

Or being the You can stay inside and the vision De los y en el de Veuillez enlever vos chaussures et les mettre sur l'étagère en dessous. <t> en> Bitte Schuhe ausziehen und ins untere Regal <t> en> <t> en> Veuillez enlever vos chaussures et les mettre sur l'étagère en dessous. 신발을 벗고 아래 상단에 놓아 주세요.